오늘 굉장히 저희에게 중요했던 경기인데 오늘 졌으면 저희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오늘 다행히 이겨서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도록 더 많은 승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3라운드 제가 들어가지고 계속 3경기 연속 안 좋은 경기를 보여드렸는데 재욱이 형이랑 형들도 항상 믿어주시기 때문에 제가 더 노력을 하면서 그 믿음에 보답하려고 했던 게 더 오늘은 잘 됐던 것 같습니다.